삼탠바이미 티비를 조립을 해서 우리 여기 거치대에다가 설치를 다 하고 나면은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게 이제 장력 조절이라는 걸 해야 됩니다. 이 육각 렌치가 기본적으로 필요해요. 그리고 이 옆에 지금 보시면은 장력 조절을 안 한 상태에서 초기에 딱 티비를 설치하게 되면은 이렇게 위로 올라갈 거예요. 그러면은 밑으로 내려도 당연히 위로 올라가겠죠. 그러면은 이거를 조절하는 방법은, 자, 이렇게 수평으로 먼저 수평으로 이렇게 좀 지그시 누르고 뒤에 밑에, 여기 밑에를 이렇게 위로 올리면 얘가 아주 가볍게 빠집니다. 빠지고 나면은 여기 뒤에 보시면은 왼쪽으로 감았을 때 마이너스, 오른쪽으로 감았을 때 플러스라는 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? 오른쪽으로 이렇게 감게 되면은 위로 더 올라가요. 얘가. 다시 말하자면은 이 티비 무게가 더 무거운 아이일수록 오른쪽으로 플러스로 돌려야 되는 거고, 가벼울수록 왼쪽으로 돌려야 된다는 얘기예요. 자, 그럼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우선 위로 올라가니까 왼쪽으로 감아 볼게요. 자, 한 바퀴, 두 바퀴, 세 바퀴, 네 바퀴, 다섯 바퀴. 자, 덜 올라가죠? 자, 그러면은 조금 더 풀어야 돼요. 여섯 바퀴, 일곱 바퀴. 자, 이렇게 보면은, 어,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했을 때 얘가 이렇게 덜 올라가거나 이런 식으로 약간 부자연스러우니까 조금 더, 조금 더 풀어볼게요. 자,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너무 많이 풀거나 너무 많이 쪼게 되면은 스프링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게 튕겨져 나옵니다. 이 감다 보면은 느낌이 와요. 그 안에서. 자, 지금 어떠세요? 이렇게, 이렇게. 조금만 더 풀어볼까요? 이렇게. 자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어, 이제 됐죠? 자, 그러면 이게 최적의 장력 조절이 된 상태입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한번 해볼게요. 자연스럽게 되나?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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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자연스럽게 되죠? 자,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